도봉구의 보물 쌍청문의 스무 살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축하해.
아, 벌써 쌍문 청소년 문화의 집 개관 이십 주년이 되었네요. 아, 다시 한번, 어, 우리 모든 기관과 더불어 여러분의 개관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징기스칸이 말하기를 성을 쌓는 자는 망하고 길을 내는 자는 흥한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전국에 수많은 청소년 문화의 집이 있지만 우리 쌍문 청소년 문화의 집이 바로 모든 기관의 길잡이 역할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저는 우리 기관을 비롯해서 쌍문 청소년 문화의 집이 여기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스스로의 한계를 도전하고 극복하는 더 멋진 청소년 문화의 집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개관 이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더 멋지게 화이팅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의 청소년기를 함께했던 김월수 관장입니다. 지금은 둔촌 청소년 문화의 집에 있고요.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의 이십 주년 스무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청소년들의 놀이터가 되어주었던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의 개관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청소년 한 사람 한 사람을 놓치지 않는 기-, 기관이 되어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늘 응원하겠습니다.
쌍문동의 심장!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의 스무 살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도봉구와 쌍문동의 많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그리고 행복한 일을 많이 만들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쌍문동 청소년문화의 집 개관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지역사회와 청소년이 앞으로도 행복한 쌍청문이 되길 기원드립니다.
많은 청소년들과 지도자 선생님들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며 삼십 주년에도 제가 이렇게 영상편지를 쓸 수 있는 영광의 기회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해요, 쌍청문!
어, 저의 첫 직장이자 대학 생활을 함께 했었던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이 벌써 이십 주년이라고 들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공간, 그리고 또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었던 것처럼 앞으로도 지역에 있는 청소년들이 꿈과 희망을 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제가 처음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에 갔던 열 살 때가 아직도 엊그제 같은데 벌써 개관 이십 주년이 되었다니 <clears throat> 정말 믿기지 않네요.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쌍청문에 다니던 시절에 다녔던 농촌체험이나 스키캠프 등 다양한 추억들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청소년들에게 이런 다양한 활동을 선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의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이 지금보다 더 쌍문동에서 사랑받는 공간으로 청소년들의 꿈을 키워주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청소년들과 지역 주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청소년 문화의 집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파이팅! 삼십 주년 가자!
안녕하세요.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근무했던 최규석, 네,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이 벌써 스무 살이 됐다고 들었는데요.
신현경입니다.
정말 축하드리고 멀리서도 응원하겠습니다.
스무 살의 쌍청문
축하합니다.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쌍청문 이십 주년 축하합니다.
쌍청문이 스무 살이 되었다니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요. 저처럼 청소년 시절 그곳에서 행복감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청소년 곁에 있어주시길 바랍니다. 스무 살 쌍청해!
저희 다이어트 댄스 도!
쌍청문 이십 주년 축하합니다. 쌍청해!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 스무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쌍청문의 스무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도봉구 청소년 참여위원회 예술기도 쌍청해!
이십 주년
쌍신지가 스무 살 쌍청문의 생일을 축하해!